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지금 시간에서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랑 이수화학이랑 좀 시간에서 좀 많이 급등을 하고 있는데, 우리 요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간단하게 세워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내일장 전략을 세우기 전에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죠? 주식을 하는 이유는 어, 수익을 보기 위해서요. 그렇죠? 주식을 하는 이유는 딴 거 없어. 수익을 보기 위해서예요. 그렇죠? 자, 수익을 보기 위해서요. 그런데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저는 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추세를 볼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세를 볼 줄 알아요. 그럼 추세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눌림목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눌림목. 자, 눌림목이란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눌림목이란 우리가 뭘까요? 눌림목이란, 자, 잘 들으세요. 이게 정상이 있어요. 여기가 정상이야. 산 정상이야. 그럼 우리가 이 산 정상을 위해 올라갈 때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나, 있나요? 저 대부분 올라가다 쉬어가죠. 올라가다 쉬면 쉬어가요. 올라가다 이렇게 쉬어가요. 이렇게 일어서서 이렇게 정상을 올라갑니다. 우리는. 그쵸? 주식도 마찬가지. 주식, 주식도 절대 이렇게 한 번에 못 올라가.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요. 이걸 뭐라 그래요? 조정하는 구간. 이거를 뭐라 그런다? 우리는 눌림목이라고 해요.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바로 눌림목이야. 그런데 우리가 눌림목 구간이 오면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어. 두 가지 고민. 어떤 고민? 첫 번째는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기겠죠. 자, 내 여기서 매수를 했어. 주가가 내려가네? 아, 홀딩할까 말까 하는 매도의 고민이 생, 아예 매도해버리자. 어떻게, 어, 내가 매도하면 어떻게 돼? 희한하게 주가가 올라가죠. 그렇죠? 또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갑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기준. 오늘 이 기준을 좀 잡아드리고 우리 어, 두 종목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수화학으로 보죠. 자, 그래야지 좀 차트를 보기가 쉬울 것 같아서요. 자, 자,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자, 이렇게 장대 양봉에 대해서. 그럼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면 항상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냐면 절반을 긋고 고점을 그어요. 삼 등분을 하는 거예요. 이 절반에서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보통 이 구간에서 우리는 주가는 급반등이 잘 나오고 이 번이나 일 번을 지지하면 더 급등이 주가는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이 상승 추세를 만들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도 뭐 이 번, 일 번, 일 번에서 급등, 얘는 뭐다? 삼 번에서 반등이죠. 그럼 지금은 뭐야? 삼 번 구간에 있는 거야. 그렇죠? 결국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이때 주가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삼 번을 이탈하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으니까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먼저 봅니다. 자, 월봉의 모습이야. 그쵸? 일 월봉, 월봉부터 봐야죠. 자, 월봉의 모습이야. 월봉은 뭐 딱히 상승이니까 그럴 게 없어. 주봉의 모습이야. 자, 이건 주봉의 모습. 그쵸? 그럼 우리가 주봉에서 우리가 어떤 선을 그어야 되죠? 이렇게 하나의 선을 그어야 돼. 그쵸? 그럼 우리가 중요한 자리는 여기가 절반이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이 번 패턴 여기가 중요하겠고, 이 전고점 부분이 중요하겠죠? 그럼 여기도 잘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중요한 선은 사십이만 원 정도 되죠? 이거를 일봉에 사십이만 원을 긋습니다. 일봉에다가 사십이만 원을 이렇게 그어 놓죠. 사십이만 원을 이렇게 그어 놓죠. 그렇죠? 여기가 좀 중요한 선이 되겠죠. 그리고 보면, 자, 봅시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 일봉상은 이렇게 하나의 봉이잖아. 여기서부터. 그쵸? 그러면 얘는 여기에 절반은 여길 거고, 이 번 패턴은 여기죠. 이 정도 되죠. 대충 그거나 삼십육만 원 정도가 좀 삼십육만 이천 원 정도가 좀 중요한 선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내일장 얘를, 얘, 얘 전략을 세우려면 어떻게 할까요? 삼십육만 이천 원과 사십이만 원을 삼십 분 봉에 그을게요. 어, 최근에 상장한 종목이니까, 그쵸? 자, 삼십육만 이천 원과 이렇게, 얘는 분봉에서 보는 이유는 어, 캔들이 좀 많지 않아서 그래요. 삼십육만 이천 원과 사십이만 원이죠. 이렇게 그어놔. 자, 그럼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보면, 자, 자, 이 종목이야. 우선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어? 여러분, 점상이 나올 수가 있, 있나요? 있겠죠. 점상. 아, 점상 나오면 어떻게 돼? 너무 기분이 좋아. 그쵸? 점상이 나오면 상한가 물량이 여러분들 이렇게 쌓이잖아. 그쵸? 그럼 여기다가 우리는 한 주를 매수 걸어놔. 점상이 나올 경우 한 주를 내가 매수를 걸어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 점상 걸 확률도 높고 고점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으니까 보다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전략으로 갑시다. 자, 지금 삼십육만 칠천 원 정도에 시작을 해. 뭐 요 정도에서 시작을 하겠네요, 내일. 그럼 내일 이제 캔들 패턴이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제일 좋겠지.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제일 좋아. 그렇죠? 기본적으로 여기에 저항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이렇게 윗꼬리로 만들 확률이 더 높겠죠. 하지만 내일 종가 자체가 이렇게 해서 사십이만 원 위에서 이렇게 끝나는 이런 윗꼬리가 나오면 얘는 신고가를 향해 갈 수도 있어요. 에코프로처럼. 그렇죠? 또 위와 아래를 흔드는 봉이 나올 수도 있겠고 충분히. 그렇죠? 또 음봉의 흐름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음봉의 흐름도 나올 수가 있어. 하지만 저는 시가 고가, 이거 종가 저가 나올 수 나오지 않으란 법이 여러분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내일장. 내일장 대응을 할 때는 점상이 아닌 이상은 무조건 시가 절반 매도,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으면 어, 홀딩 전략으로 가셔요. 그리고 제가 보기엔 이 사십이만 원이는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계속해서 돌파 못하면 저 같으면 좀 매도하고 나올 것도 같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시고, 뭐 신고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한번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수화학을 보죠. 자, 이수화학은 월봉의 모습부터 보자. 이수화학의 월봉의 모습이야. 뭐 딱히 글자리 없어요. 자, 주봉에서 보면 여기가 절반, 이 번 패턴이 여기 정도 돼. 이만 구천오백 원은 일봉일 거. 그렇죠? 이렇게 급시다. 이만 오백 원은 일봉일 거예요. 그리고는 뭐 딱히 글선이 없어요. 예. 있나? 있나요, 여러분들? 없어. 요, 잠깐만요. 여기를 하나로 선을 그을까요? 이거 기준봉으로 잡아도, 그쵸? 굳이 뭐 그을 필요는 없죠. 그러면 이만 구천오백 원인데 내일 어, 언제 시작을 하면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에 시작을 하네요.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시작을 해. 그러면 그쵸. 내일 얘 같은 경우는 어, 장대 양봉의 상한가 좋아요. 좋고 기본적으로 얘도 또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높겠죠. 윗꼬리보다는 저는 내일 이만 구천오백 원 위에서 이러한 패턴이 나와야 한번 전고점을 향하여 갈 수 있는 캔들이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자, 뭐가 문제냐면 전부 다 시가, 고가, 종가, 저가가 문제. 이게 최근에 주가들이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러한 패턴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저, 어, 두 종목 다 점상이 아니면 저 같으면 무조건 시가에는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이탈하지 않으면 시가 홀딩 전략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오늘 두 종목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